레전드 오브 이미르 이제 삼 주차가 시작이 됐습니다. 나온 지 십오 일 된 것 같아요. 전설을 확정으로 가기 위해서 오늘도 패키지를 한번 사볼 건데요. 근데 이번에 삼 주차 때 나온 게 솔의 소환이라는 게 있으면 별의 소환이라는 게 이제 따로 또 나왔단 말이야. 이것도 소환권이에요. 이거는 그 솔의 소환 천장이 안 채워져요. 위메이드가 패키지만으로 천장을 가는 거를 delay를 시켜놨어요. 요번에 패키지 다 사고 주간 초기화 되면 월요일날 약간 그 정도 됐을 때 무조건 이제 발키리 천장이 나올 거라 생각을 했는데 별의 소환이라는 거에 이제 이런 상품이 갑자기 추가가 되는 바람에 천장이 좀 늦어졌어요. 그래도 이걸 안 사고 넘어가기에는 좀 어려워요. 일반 소환보다는 좋은 거니까 구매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지금 문제점이 있어요. 패키지를 산다고 다이아를 많이 안 줘, 얘네가. 지금 패키지를 다 샀는데 다이아가 삼천 다이아밖에 안 나왔단 말이야. 결국에는 생다이아를 사야 되는 상황이야. 어떻게든 생다이아를 안 사고 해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, 아, 다른 게임은 아예 다이아를 안 줘요? 그러면 이미르는 다른 게임에 비해서 어느 정도 좀 해자네요. 알겠습니다. 별빛의 징표라고 기간제 컬렉을 좀 주기는 해요. 삼월 이십일까지. 오랜 시간 쓰는 건 아닌데 요렇게도 주, 줍니다. 소환권을 한번 볼 텐데 별로 없어요, 진짜. 진짜 너무 안 줘요. 지금 현금 결제, 현금 상품을 다 샀을 때의 소환권이 사십사 회, 오십이 회, 오십이 회밖에 안 채워집니다. 패키지로 천장을 가기에는 멀고도 험하네요. 천장 가는 거 막아놨어. 돈 쓰라고. 이게 별의 소환이 이렇게 나와요. 별의 소환. 이게 별의 소환 때문에 그래요. 만약에 별의 소환까지 이제 그거에 따르면 하면은 얼추 한 백오십 이상 채워지는 건데 별의 소환 때문에 조금 변수가 좀 생기긴 했습니다. 장판을 깔기 위해서 타 직업 걸로 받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알아요? 자연산 줄지? 일단 별의 소환 먼저 까보겠습니다. 별의 소환을 까면은 이런, 이런 걸 줘요. 별의 조각. 이 조각으로 제작을 할 수 있는 게 있기는 해. 일반 소환보다는 해자라는 거지. 일단은 빨간불이 역시나 안 들어옵니다. 여러분들은 잘 나오세요. 저는 안 나오니까요. 자, 한 번도 빨간색 불빛을 보지 봤네요. 그래, 안 줘도 돼. 하나만 잘 뜨면 되잖아. 역시 안 나오죠. 일단 빨간불은 한 번 맞습니다. 마법 피해 영 점 육. 자, 디시르 소환. 어, 좋습니다. 자연산 영웅이라도 한번 주면 너무 감사합니다. 그럴 리가 없죠. 영웅이라도 준다면 위메이드 사랑해요. 역시 그럴 리가 없죠. 아직도 사백십칠 회가 남았어요. 이대로라면 오월 달에 나올 것 같아. 제가 생각했던 거랑 지금 너무 다르게 가고 있어요. 이대로라면 전설 오월 달에 나옵니다. 이거 장판 두 개 깔았고 별의 정수가 이렇게 주거든요. 이게 이제 이벤트에 별의 정수 들어가면 여기서 이제 제작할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. 저는 요거 희귀 발키리, 희귀 디시리 주는 거 요거 하나씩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없는 거로 받아서, 아, 오케이, 장판. 장판 까는 게 결국엔 투력이야. 몬스터 피해. 오케이, 장판.
지금 제가 아직 패키지 안 산 건 좀 있어요. 뭘 안 사냐면 다이아 패키지는 안 샀어요. 이거랑 요거까지 사야 되는데 이것까지 사야 풀 패키지겠지? 충전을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생각보다 돈이 많이 들어갑니다 이거. 자, 풀 패키지 다 샀고 수리덱 사십 개, 수레 소환권. 아, 요게 이게 다이아로 사는 게 좀 많이 주네요. 전설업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별의 발키리부터 기대됩니다. 월간 다이아 추가 상품 주는 거 다 샀어요. 네. 아, 안 올라오네. 이게 어떤 분들은 이게 봐봐. 이게 나 가끔 영상 보면은 파란불 됐다가 빨간불 됐다가 노란불까지 딱 뜨는데 와, 막 소름 끼치더라. 씨발 진짜. 아, 한 번만 더 보자 진짜. 아, 꽝입니다. 삼백육십칠 회 요 정도 남았네요. 합성하고 패키지는 마무리가 되는 것 같네요. 일단 디씨르부터 합성해볼게요. 합성 한 번, 합성 한 번 가능. 여기서 영웅이라도 하나 먹자. 먹자! 자, 디씨르는 일단 꽝이고요. 발키리 합성해보겠습니다. 요, 여기서부터 중요하죠? 희귀 하나, 하나, 둘, 셋, 넷, 네 개밖에 안 나왔어? 에헤이. 안 나왔어? 안 나왔어? 여기서 이제 오케이, 좋다. 앞에 합성이 잘 안 됐잖아요. 영웅이 잘 나오죠. 제발 좀 주라! 그렇지! 와, 영웅 이씨, 이제 하나 가지고 가네. <laughs> 자, 확정하겠습니다. 명중 또 올라가네요. 명중. 피브이피피 방어. 이제 영웅 두 개예요. 끝났습니다. 와, 패키지 뽑았지만 막 기분 좋진 않다. 전설 확정 갈 때까지는 그냥 갈 길이 멀다고 느껴집니다. 소환 패키지 정도 사면은 요 정도 나오거든요, 형들. 잘 판단하시고, 이게 저는 이제 과금을 이렇게 해서 보여주는 게 이 이미르라는 게임을 이게 알려주고 뭐 요렇다 어쩌다 뭐 이렇게 하기 위해서 투자를 하면서 하는 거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 사세요 이런 말이 아닙니다. 이 정도가 요 정도밖에 안 올라간다. 뭐 물론 거기서 이제 복불복이 있겠지만 과금은 선택이니까 요 정도로 끝났습니다. 다음 패키지 때는 자연산 전설 나오게 응원 좀 부탁드릴게요.